우리나라 경제난의 근본 원인이 고환율이라는 사실을 경제 전문가들이 아직 몰라요. 경제학이 그렇게 가르쳐요. 환율이 높아지면 수출은 증가한다고 얘기해요. 현실은 아닌데도. 그러니까 고환율이 경제난을 초래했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만 다른 데서 원인, 원인을 찾으려고 그래요. 물론 저출산 고령화, 이거는 우리 경제에 상당한 그 압력을 작용을 하고 있어요. 또 중국 경제가 지금 거의 붕괴 수준까지 가고 있어요. 그것도 우리 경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런 조건들은 극복하라고 있는 거지 거기에 좌절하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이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경제난이 워낙 심하니까 젊은 사람 중심으로 일자리를 찾아서 외국으로 외국으로 이민을 갔어요. 인구가 반토막 났어. 그런데 그 반토막 난 상황에서 경제정책이 바뀌니까 성장률이 급격하게 상승을 해요. 젊은 사람들이 반 이상 줄었는데도 성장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열심히 일할 젊은이들이 빠져나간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지금 현재의 우리나라 소득 수준, 현재 가치로 거기 도달했을 때도 아일랜드는 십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 구 점 삼 퍼센트였어요. 아니, 그런 악조건을 극복한 사례가 있잖아요. 그게 정책의 힘이란 말이에요. 지금도 우리 정부가 올바른 정책을 펼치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악조건 다 극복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도 핵심은 고환율 정책을 폐기하고 환율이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거예요. 환율이 점진적으로 하락하면 경제는 반드시 살아나요. 반대 사례가 없어요. 그렇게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우리 기업들은 중소기업이든 재벌급 기업이든 세계 최강의 경쟁력, 성장력을 갖추고 있어요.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판단을 못하고 있을 따름이에요. 우리 지금 무기산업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에프에이 오십 등등 여러 무기산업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무기산업은 초고도 정밀산업이에요. 여기에다가 최첨단 전자산업이 뒷받침을 해야 무기산업은 발전할 수 있고 수출도 가능해요. 우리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요. 이런 초고도 정밀 기계산업의 경우에는 일 인당 국민소득 이십만 달러도 견뎌낼 수 있어요. 우리 지금 국민소득 삼만 오천오백 달러밖에 안 돼요. 앞으로 얼마든지 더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기산업만 그러냐? 아니잖아요. 우리 화장품 산업도 선진국에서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이 화장품 산업이 놀랍게도 초정밀 화학산업이에요. 우리 피부가 화장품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좋은 성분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그 성분이 아주 미세해야 돼요. 그래서 초정밀 화학산업의 뒷받침을 받아야 화장품 산업도 발달할 수가 있어요. 이, 이 초정밀 화학산업도 일 인당 국민소득 십만 달러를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는 산업들이에요.
이런 산업들이 얼마나 빠르게 지금 발전해 있는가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명품은 가격을 올려가야 비로소 명품 대접을 받고 더 많이 팔려요. 우리가 그 이유와 에프티에이를 체결했을 때 관세가 평균적으로 사오십 퍼센트씩 낮춰졌어요. 그러면 미국 명품 업체들은 더 많이 팔기 위해서 가격을 낮췄냐? 아니에요. 오히려 가격을 올렸어요. 가격이 떨어지면 명품을 소비하는 사람들은 품질 떨어졌다고 보고 바로 외면해요. 명품일수록 가격을 올려가야 판매가 더 늘고 그 기업도 호황을 누려요. 우리 수출품들, 중소기업이 수출하든 중견기업이 수출하든 대기업이 수출하든 그 모든 제품들이 해외 시장에서는 명품이에요. 심지어 우리 농산물조차도 다른 나라 가격의 세 배, 네 배여도 팔려요. 우리 농산물도 명품 대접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수출품들 모두 다 명품 대접을 받고 있어요. 이름도 없는 중소기업이 수출하는 제품까지도 그래요. 우리 손톱깎이 같은 것도 세계시장 가봐요. 완전 명품이에요. 헬멧, 모자 다 명품이란 말이에요. 그 명품일수록 가격을 높여가야 품질이 좋아졌다고 여기고 또 과시욕도 가세해서 수출이 더 잘 돼요. 근데 우리 정부는 반대로 생각하고 있어요. 가격이 낮춰져 수출이 증가한대. 이거는 과거에 싸구려 수출할 때 얘기예요. 지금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우리나라 전자제품, 자동차 뭐 등등 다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환율만 하락을 하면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과 성장력은 더 커질 거예요. 기업은 망하기 때문에 강하다니까요. 환율이 떨어지면 기업들이 이익 많이 줄어요. 경영수지 적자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럼 기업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기업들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을 시켜왔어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줘야죠. 경영학에서는 흔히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기업의 성패는 얼마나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결정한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 절실한 마음을 갖게 하면 무조건 경제는 성장을 해요.